근데 이제는 다 거치고 하늘 봐. 가을 하늘이다. 아이고 복돌이 뭐하생? 복돌아, 복돌아, 아이고 이뻐.
아, 깻잎 냄새. 복돌이 한번 맡게 해주면 안 돼? 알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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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다.
복돌아, 물 막아.
엎드려.
<laughs> 뭐 이제 아버지 거예요. 가을이지 뭐, 가을. 진짜 가을이다, 가을.
응,
풍경이 부링부링하네. 하루하루가 다 달라서. 아침에 저기 안개가 하나 가득이었는데 이제는 다 거치고 하늘 봐. 가을 하늘이다.
응. 와, 풀이 진짜 길게 자란다.
응? 아, 저 위에는 맨날 가던 길인데 못 가잖아. 차 가지고 와서 올라가요. <laughs> 아이고 복돌이 뭐하생? bokdol 뭐하세요? 아빠한테 받아 다은아. 저거 줄.
뭐?
아빠 저기 배추 캐러 갈 거야.
아,
<laughs> 이리 와 bokdol. 자, 여기 있어 bokdol. 가지마. 우리 준비가 안 됐어. 장화 신고 와야 돼. 장화 안 돼. 복돌아, 복돌아, 복돌아. 아이고 이뻐, 아이고 이뻐.
이거 다 마셨어.
맛있게 먹으려면 깻잎도 있어야 되는 거야.
얼만큼 땄어? 아, 많이 땄네?
냄새 한번 맡아.
아, 깻잎 냄새. 복돌이 한번 맡게 해주면 안 돼?
복돌아.
복돌아. 관심 없어. <laughs> 아빠 여기다 담. 응? 누나 말 잘 들을 수 있어? 아, 누나 잘라고 옷 갈아입었는데, 이 자식아. 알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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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, 기다려. 엄마.
복돌이 왔어.
응.
고추 농사가 다 안 됐어. 우리는 처음이라 농약을 너무 많이 아니, 벌레가 너무 많이 먹었어. 그래도 이게 어디냐?
이번에 아빠한테 보러 가자.
복돌아. <laughs> 자, 맛있어. 어구 맛있어, 어구 맛있어, 복돌이. 어구 맛있어. 까꿍. 까꿍. 어구. 물 막아.
맛있지? 응? 자, 치는 것 봐, 아빠를 향해. <laughs>
또 붙어있어. 엎드려. 엎드려. 옳지. 엎드리니까 되게 이쁘네.
이쁘네.
뛰어.
아버지가 아주
한 번 더 뛰어.
우짜, 아이고 잘한다. 우리 복돌이 잘 노네 혼자서.
먹어봐, 고추.
<laughs> 고추 매워.
엎드려.
어이구 아이고 잘한다.
비 오는데 이렇게라도 하자. 산책은 못해도.
그래, 이러고 놀아. <laughs> 귀여워. 예쁘거로.
손.
<laughs> 와버린다.
손.
<laughs>
악수. 악수. 악수는 배웠잖아. 악수해.
생각해.
악수해야 줄 건데.
생각해.
악수해야 줄 건데.
복돌이 생각해.
악수.
<laughs>
지지.
귀여워. <laughs> 아버지 장난치신다. <laughs> 또 우리 장난기 발동했어, 우리 복돌이. <laughs> 아이고 웃겨. <laughs> 아구 좋아, 아구 좋아, 복돌이. 아구 좋아, 아구 좋아. <laughs> 깜짝이야. <laughs> 아구 깜짝이야. 아이고 웃겨. 아빠랑 장난치고 싶구나 우리 복돌이. <laughs> 금방 알아가지고. 아이고 너무 웃겨. <laughs> 강제로 이뻐해주기야? <laughs> 복돌이 좀 봐. <laughs> 응. 제가 들어 누워 보겠어요, 아버지. 마음대로 하세요. 내 몸은 이제 아버지 거예요.
애기 좋다,
아버지, 마음대로 하세요.
애기 좋다, 애기 좋다, 애기 좋다, 애기 좋다. 안 돼, 안 돼, 안 돼,
<laughs>
안 돼,
물으면 안 돼. <laughs> 또 장난인 줄 알고.
안 되지. 앉아.
<laughs> 시골 동네 버려진 세탁기에 벌이 집을 지었어요. 말벌이 집을 짓고 사는 거예요. 저 세탁기 안에서. 저 구멍으로 벌들이 왔다 갔다 쬐끄만 동그란 저 구멍 안으로 들어갔다 나왔다 이러나 봐요. 놀라운 생존력입니다.